시편 백십칠 장 일 절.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아멘. 살아계시는 하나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퍼지고 세계가 주를 찬양하길 원합니다. 주께서 만드시고 주님이 주인이시건만 주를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세상을 용서하여 주소서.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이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주를 높이고 찬송하는 것은 호흡이 있는 자들의 소임이고 마땅한 일이니 기쁜 마음으로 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주 우리의 하나님, 우리 입술에 기름을 바르소서. 주의 이름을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오대양 육대주 지구촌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게 하소서. 깊은 산속 오지 마을과 먼 바다 위의 작은 섬들까지 위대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주여, 찬송드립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를 사랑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찬송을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복되게 하소서. 찬송이 떠나지 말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